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김리현 배우의 막공 일 일 엠씨를 맡은 박좌헌입니다. 네, 다들 촬영을 하고 계셔가지고 네, 오늘 가장 고생했고 가장 긴장하고 있을 우리 말 잘하는 나의 가장 사랑하는 친구 김리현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리현 씨 나와주세요. <laughs> 네, 말 잘하는 김리현 씨입니다. <laughs> 네, 김리현 씨 막공까지 오니, 오시느라 정말 많이 고생하셨고 오늘 우리 찾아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 한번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clears throat> 이탈리아의 작은 마을, 작은 집에 살고 있는 조반니라는 아이를 연기한 김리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소감 말하면 되나요?
네, 소감 간단하게 먼저 말씀하시고 이제 수상소감처럼 말씀하셔도 되니까 마음 편안하게 네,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아니. 네.
저희가 좀 길었잖아요.
알겠습니다.
또 이제 초연도 있었고 바로 앵콜도 왔기 때문에 이렇게 마음속에 담아두신 얘기들 이렇게 편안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말 잘하세요.
근데 옆에 옆에 있으니까 뭔가 좀 위로가 되네요.
아, 그래요? <laughs> 뒤에 있어야지 그럼.
아니요, 아니요.
<laughs>
어, 그 <clears throat> 어떻게 이렇게 초연 지나고 이제 칠 년 만에 앵콜하게 됐는데 어, 은하수 축제에 다시 한번 놀러와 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음밤이 참 신기해요. 뭔가 그게 저한테 많이, 많은 위로가 되기도 하고 많은 힘, 힘이 위로죠? 많은 힘이 됐던 공연인 것 같아요.
그럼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뭐 승우 형이나 좌헌이나 정원 형이나 뭐 상윤 형이나 저희가 이제 거의 일 년 동안 동고동락을 했는데 이제 막상 떨어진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아쉽고 우리 그리고 우리 항상 저희 좋은 공연을 위해서 이제 항상 더 좋은 공연을 만들어주시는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 선생님들께 정말 감사하다고, 정말 감사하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laughs> 그리고 이 극을 써주고 연출해주신 우리 뭐 성정환 연출님이랑 그리고 조연출님, 그리고 그냥 모든 의-, 의상을 만들어주신 분, 그리고 이 무대를 만들어주신 분 정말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어, 항상 이렇게 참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감사합니다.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자기가 원하는 시간대에 다운받아서 볼 수도 있고 하는데 이렇게 항상 같은 시간, 같은 자리에 멀리서 오시는 분도 있고 가까이서 오시는 분도 있을 텐데 항상 이렇게 라이브를 즐기기 위해서 무대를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저는 비록 먼저 떠났지만, 아니 승우 형이 먼저 떠났지만 <laughs> 저는 미리 열차에 내리지만 저희 열차는 멈추지 않고 뭐 칠 년 뒤, 십사 년 뒤, 이십일 년 뒤 계속 계속 저희만을 위한 축제를 만들 거예요. 아, 내가 마음대로 정하는 건 아니지 이거. 만들 수 있게, 만들 수 있게 어, 준비하겠습니다.
만들었습니다. 만들었어요. 예.
아, 준비는 제가 하는, 뭐, 어떻게 해야 되죠?
함께해요.
함께해요.
예, 함께해요.
만약에 칠 년 뒤에 다시 은하축제가 연다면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을 하나로 이어 별자리를 간직하고 그거를 기억의 섬이라고 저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조반니를 사랑해주신 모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리현이가 말을 정말 잘했죠. 근데 또 말을 하다 보니까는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이해하기 어려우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몇 가지 질문을 제가 끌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질문도 있어? 아, 네.
네, 우리 김리현 씨 이 공연을 하면서 가장 힘들었었던 적이 있을까요?
힘들었을 때요?
혹시 나를 만났을 때?
아니요, 아니요.
<laughs>
힘들었을 때는 네, 분명히 있었죠. 저도 사람이고 항상 이게 오, 나 눈물 날 것 같은데 왜 이러지?
아, 왜 이래?
아, 하고 근데 있었는데 어, 저는 극복했습니다.
어, 절대 울면 안 되지. <laughs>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음,
그래서 깔끔하게 은하철도의 밤 때문에 극복했다 이런 얘기 나와줘야지.
은하철도의 밤 때문에 극복했습니다.
<laughs> 은하철도의 밤 하면서 가장 행복하셨던 순간이 있을까요?
저는 진짜 정말 행복했던 순간이 언제냐면, 아, 물론 매회 매회 다 행복했지만 유독 정말 행복했던 순간은 저는 은하철도의 밤 첫 공을 정말 잊지 못하죠. 제 인생 명장면 중 베스트 쓰리라고.
아, 아 저번 초연 때 첫 공, 와.
아, 네. 그게 왜 그러냐면 사실 어, 창작 초연이고 아무도 이거에 대해서 모르는 공연이잖아요, 모두들?
춤추시는 거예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모르시는데 정말 너무 신기했어요.
음, 음, 음.
이 정말 아무것도 공개되지 않은 그게 모두 함께 웃어주시고 울어주시고 박수 쳐주시고 그리고 커튼콜 하는데 갑자기 다들 일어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보고 와, 미쳤다.
첫 공을 혹시 누구랑 하셨었죠 그때?
아, 그 상윤이 형이요.
아, 상인 형님이랑.
아, 예.
좋았죠. 좋았지.
그때가 네, 가장 행복했던 기억인 것 같습니다.
아, 혹시 이 작품 속에서 가장 좋아하시는 넘버나 내가 이거만큼은 진짜 나의 십 주년 콘서트에 꼭 부르고 싶다.
네.
아, 이 노래 진짜.
십 주년 콘서트.
예.
어, 아, 제가 요즘 빠진 노래가, 아, 항상 음방하면서 너도 그렇겠지만 좋아하는 포인트들이 매번 거의 달라져요. 내가 이 노래가 좋았다가 이 노래가 좋아지고 이 노래가 항상 그런데 요즘 저는 그게 떠오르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그죠, 그죠.
켄타우로스 할 때 그 조반니의 가사 중에 기억나 주먹나뭇잎 해가 많은데 내가 그 힘들게 살았던 애가 그 기억나라는 세 글자를 뱉기 위해 얼마나 많은 고민을 하고 힘들게 살았을까라고 생각을 하니까 슬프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티엠아이로는 그 주목나뭇잎 꽃말이 그거예요.
음.
비의 슬픔, 그리고 편백나무의 꽃말은 단 하나의 사랑, 그리고 소원 아마 일 거예요.
음.
제가 살짝 찾아본 바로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딱 겹-, 겹쳐지면서 참 그 기억나라는 세 글자가 울컥울컥했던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작품하다 보면은 진짜로 매번 바뀌는 것 같아요. 그죠? 이 노래가 정말 좋았었다가 또 어느 날은 다른 노래가 굉장히 크게 와닿을 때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우리 리현 배우랑 같이 공연을 할 때도 항상 정말 즐겁고 새로운 걸 많이 찾으면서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죠. 음흠.
많은 분들이 아마 우리 리현 배우님의 그런 모습을 그리워해 주시지 않으실까 생각을 합니다. 저도 많이 그리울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죠. 정말 마지막으로.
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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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일 년 동안 고생했어.
아우, 고생한 저의 친구를 위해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고생했어.
마지막 예쁜 사진을 위해 포즈! 첫 번째 포즈 시작! 자, 두 번째! <laughs> 어, 너무 촌스러워. 세 번째!
야, 잠깐만 더 줘.
<laughs> 오케이, 일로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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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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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그동안 우리 수고한 김리현 배우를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무대 인사 끝!
끝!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